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시편 오십일 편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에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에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할렐루야. 어, 사순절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하루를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귀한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오십일 편은 다윗의 시편 중에서 가장 유명한 시편, 시편 중에 하나입니다. 다윗이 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인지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시편인데요. 어, 시편 오십일 편의 배경은 어, 우리가 잘 아는, 어, 스토리죠. 다윗의 인생 가운데 지은, 어, 큰 죄악 중에 하나인 밧세바와 범죄하고 난 다음에 이 나단 선지자가 와서 질책을 하지 않습니까? 그때 드렸던 기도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진실한 회개가 무엇인지, 그리고 회개의 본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어, 같이 알 수가 있는데요. 가장 먼저 회개의 출발이 무엇입니까? 어, 첫 번째로 회개의 본질은 우리의 죄를 인정하는 데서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어, 이 다윗의 회개가 아름다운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신이 왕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죄를 인정하고 죄를 들고 나아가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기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을 통해서 계속 보시면 다윗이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가 이거죠. 계속해서 하나님 죄를 지워주십시오. 죄를 깨끗이 씻겨주십시오. 죄를 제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죠. 그것이 무엇이냐면 사람은 절대로 죄를 용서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결코 죄를 지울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누가 죄를 없앨 수 있고 누가 지우고 누가 깨끗이 할 수 있습니까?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 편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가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우리의 죄가 있는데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동쪽에 있는 것을 서쪽으로 몰아버린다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기억도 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해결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이 죄의 문제를 예수님께 맡길 수 있습니까? 어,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죄를 자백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여러분, 예수님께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지워주시고 깨끗게 하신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면 그렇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겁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지우시고 깨끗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 고백을 오늘 말씀에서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나를 다시 창조해 주시옵소서. 나를 다시 한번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시는 능력이 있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도 이렇게 말하죠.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새롭게 만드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들고 나가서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지워주시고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를 창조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정한 마음과 깨끗한 마음으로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회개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일 장에 나오면은 그래서 예수님의 족보가 쭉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의 족보 중에서 나오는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한 가지 또 중요한 은혜를 깨달을 수 있죠. 마태복음 일 장 육 절을 보시면 어, 다윗은, 어, 성경은 다윗을 이렇게 묘사를 하죠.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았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성경이 인정한다는 거 아닙니까? 밧세바는 영원히 다윗의 아니, 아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아의 아내자, 아내라고 말을 하잖아요. 여러분, 다윗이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얼마나 뜨끔뜨끔 했겠습니까? 그런데 이 말씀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죄를 회개함으로 하나님께서 다윗의 죄를 지워주셨고 지금 이렇게 영광스러운 메시아의 조상으로 삼아주셨다는 거 아닙니까? 회복시켜 주셨다는 거잖아요. 영광스럽게 하셨다는 거예요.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이 다윗을 다시 세워주시고 회복시켜 주셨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게 복음 아닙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든지 그 어떤 죄악에 놓여 있고 넘어진다 할지라도 여러분 끝이 아닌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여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하나님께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시고 우리를 새로운 인생으로 인도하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시편 오십일 편을 묵상하면서 다윗의 이 회개의 시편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부분이 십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다윗은 자기 영혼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하나님, 내 영혼을 다시 새롭게 해주세요. 그리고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무슨 말이에요? 주님, 나를 떠나지 마시고 하나님 성령 충만케 하여 주세요. 그리고 뭐라고 고백합니까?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고백을 보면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회개로 시작한 기도가 회개로 끝내야 되는데 다윗은 그 정도로 만족하지 않았어요. 다윗이 여러분 회개, 죄를 두려워한 이유는 단지 단순히 벌받고 망한다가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다윗에게 있어서 가장 죄를 두려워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다윗의 고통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고통이었어요. 왜냐하면 다윗의 평생의 인생의 기쁨과 소망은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이여, 내 안에 정한 마음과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간청을 하죠. 하나님, 주 앞에서 나를 쫓아내지 마시고, 또 갈급하게, 갈급하게 구하는 것은 뭐예요? 주님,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말아 주시옵소서. 다윗이 제일 두려워했던 게 뭐예요? 성령이 떠나가는 것, 성령 충만이 사라지는 것을 가장 두려워했고, 하나님만이 나를 즐겁게 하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분이심을 지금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여러분, 우리가 다윗의 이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신앙의 본질에 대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지 않습니까? 신앙의 본질은 뭐예요? 바로 우리의 마음이고 우리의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뭐라고 고백하면, 하나님, 내 안에 정한 마음과 정직한 영으로 내 마음을 새롭게 해달라고, 내 마음을 새롭게 해달라고 고백하고, 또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내 마음이 억지로 끌려다니는 인생, 억지로 신앙생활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자원하는 마음을 주사, 자원하는 마음을 주사, 자원하는 심령을 주셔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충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고백하지 않습니까? 다윗이 가장 두려워했던 것은요, 다윗이 죄로 인해서 성령이 떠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서 내 신앙의 기쁨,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릴 것을 가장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어, 이 이렇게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여러분 신앙의 기쁨이 떠나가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신앙생활을 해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그래서 차갑게 식어져서 우리가 어, 감격이 없는 종교 생활을 하게 되고 구원의 감격이 다 사라져버리고 기쁨이 사라져버리고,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지 억지로 하는, 금방 지치고 시험 드는 종교 생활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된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에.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의 위대함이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윗은 단순히 죄를 용서받고 끝나는 신앙이 아니었어요. 다윗의 인생의 기쁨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누리는 그 기쁨, 그 구원의 감격과 그 기쁨, 하나님의 자녀된 기쁨, 그것으로 인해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게 다윗의 위대함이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사람이 신앙생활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단순히 예배를 드리고 영광 돌리는 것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사람이 이 땅에서 존재하는 목적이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또 한 가지 어, 우리에게 의무가 있죠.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영원토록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에게 필요한 모습이 무엇입니까? 이 다윗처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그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강은의 성도 여러분, 이 시대를 바꾸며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이 다윗처럼 쓰임받는 사람이 누구인 줄 아십니까? 지금 상황과 환경이 아무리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만 붙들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즐거워하는 사람입니다. 내 안에 정한 마음과 정직한 영을 가지고 내 구원의 감격을 언제나 살아있고 언제나 자원하는 심령으로 충성하는 자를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죄에 눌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언제나 회개함으로써 이런 생명의 충만함을 누리고 살아가는 사람이 될 때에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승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면서 사랑하는 우리 강은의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이 어려운 시대에 다윗과 같은 사람으로 하나님께 인정받고 쓰임받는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죄로 인해 넘어져도 괜찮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사실은 우리 스스로 죄를 해결할 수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가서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자백하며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면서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반드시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창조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사순절을 우리가 지나가면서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오늘도 의지함으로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나아가셔서 여러분의 죄를 용서함을 받을 뿐만 아니라 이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다시 회복하시고 하나님 앞에 정한 마음, 새로운 마음이 다시 회복되셔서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그 기쁨을 회복하고 자원하는 심령으로 항상 하나님 앞에 즐거워하고 오늘 하루도 기뻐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어, 아름다운 삶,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하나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하나님 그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가 사순절을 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다윗의 이 시편을 통하여서 하나님 어, 정말로 가장 이 세상에서 아름다운 것은 하나님을 떠나 죄의 길에서 걷는 사람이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는 것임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그것을 가장 기뻐하시는 것임을 기억하며 우리가 하나님 죄로 인해서 넘어져만 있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임을 우리가 확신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용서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영으로 창조되어서 새로운 삶으로 변화되어서 오늘도 우리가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우리가 기쁨을 가지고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뻐하며 영화롭게 하며 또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오늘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정한 마음, 신실한 마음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면서 우리 인생의 최고의 기쁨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기쁨임을 기억하며 우리가 자녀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함으로 기도함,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